아유 좋다. 아이고 좋다. 너무 좋다. 공기도 신선하고. 3개월 전만 해도 막 뛰어다니고 이 산을, 이 높은 산도 막 올라다니고 그러고 나물도 뜯으러 다니고 했는데 이게 웬일인지 정말로 빨리 회복이 돼야 되는데 올라가 보고 싶은데 자신이 없네요. 봄에는 올라갈 수 있을까? 열심히 운동하면 올라갈 수 있겠지. 운동도 할 겸 이렇게 나왔습니다. 얘는 산모이네. 이 산모이가 이렇게 산속이니까 이렇게 아직도 산모이가 이렇게 새파랗게 살아있네요. 아, 곤드레가 아직도 살아있네. 이게 곤드레예요, 여기. 곤드레. 응? 얘는 세상에나 이 겨울에도 산딸기가 있어. 이거 보세요. 이게 산딸이야. 빨간 게 이게 산딸. 보이시지요? 아, 산속에 왔더니 얘가 나무 밑에서 서리를 맞지 않아서 아직도 빨갛게 나와 있네요. 생명력이 참 대단하구나. 빨개서 예쁘네. 다리 아파서 멧돼지가 오면 도망도 못 가는데 어떡하지? 아이고, 아이고. 어떡하지? 그만 가야 되겠다. 겁난다. 올 수도 없고 갈 수도 없는데 저 산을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어떡하지? <laughs> 올라가고 싶은데 이렇게 못 올라가고 자신이 없답니다. 지금 내가 이 산을 빠른 걸음으로 산책하고 뛰어다녔는데 지금은 여기를 못 가서 그림의 떡이네. 그림의 떡이야. 올라가 보고 싶지만 갔다가 내려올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자신이 없네. 내가 여기 뛰어다니던 산인데 이렇게 조금 올라가니까 지치네. 어떡하나. 저기를 보이시지요? 저 산을 내가 쫓아다니면서 막 운동도 하고 좋은 공기도 마시고 건강했는데 열심히 일만 하느냐고 제대로 챙겨 먹지를 못한 게 얼마나 후회가 되는지. 내려가야지. 더 이상 올라가면 자꾸 올라가기만 하면 어떡해. 못 내려올 판인데. 내려오는 게 더 힘든데. 더 깊이 들어가면 고라니도 있고 멧돼지도 있고, 멧돼지가 나타나면 나 도망도 못 가는데 빨리 내려가야지. 멧돼지 발자국 있네. 어휴, 푹푹 들어갔네 이거. 고라니도 있고 너구리도 있고 멧돼지도 있고. 그러다가 올라갔다가 걔네들이 나한테 놀자고 하면 다리가 아파서 놀아주지도 못하는데 더 이상 올라가지 말아야지. 이게 어수리인데 어르데이, 여기 사람들은 여기 강원도 방언은 이게 어르데이라고 하는데 아직도 살아있는 게 있네. 이거는 감국 오가피 열매. 이게 오가피예요. 오가피 열매예요. 오가피 열매 보이시죠? 오가피 열매가 이렇게 오가피 나무에 주렁주렁 달렸어요. 여기는 엄나무. 내년 봄에 나오려고 이렇게 딱 갑옷같이 둘러싸고 있네. 운동 삼아 이렇게 나왔답니다, 여러분.